엄마 여기 봐봐.
쳐 나오긴 하네.
뿌이.
천등산 박달재는 우리님의 무슨 나비 바늘 나비 바늘 꽃인가 그래. 네, 깨끗하다.
아 진짜.
엄청 크네.
그래?
에이, 손에
어 그렇네.
지붕 퀄리티인가?
절대 못 올라가지요.
내가
아버나.
아이고 안 된다.
양말 벗고 내려가야지.
양말이면 원래.
우!
우와 씨 대박.
별로 그렇게 재밌진 않은데?
아빠 혼자 지금 짐 옮기고 있어?
인테리어 진짜 잘했는데.
지금 다 뺐어.
그래서 알아? 야 냄비도 우리 집보다 더 좋은데. 또, 또 있네?
쑥찰떡.
자 어디 켰어?
이거 뭐야?
앞이 안 보이네.
원래
맛있는 된장국.
괜찮니?
어휴, 된장국 좋다.
먹을만해 또 지금.
먹을만.
마늘 마늘로 먹는다고?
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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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즐겨 그래도.
맛있어.
맛있어?
응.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큰아들만 빼놓고 먹네. <laughs> 잠이 보약이야, 나도. 출근할 놈이니까.
음, 뭐야?
뭘 찍어, 씨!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가지 말래 강아지가.
아 얘는 서서 타나 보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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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치? 서서 타는 거지?
서서 타는 건가 보다.
이게 너무 낮아.
낮아서.
아이고 그거
엄마 여기 들어가 볼래?
그렇지 반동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더
재밌겠다. 나도 들어가 보고 싶어. 못 담았어.
한번 더 해.
<laughs> 한 번 더 해. 오. 그만 이제 그만.
다섯, 어. 어우, 힘들어. 다섯 번. 해봐. 아들 해봐.
아, 못해.
어. 뭐 못하겠어? 하나, 둘, 셋. 내릴 때 조심해야 돼. <laughs> 엄마가 이겼다.
배운데 돼요? 배운데?
와 지금 너무 멋있다. 하늘 봐봐 엄마. 가방에 뭐 있어? 휴지랑
약간의 휴지
그리고
그리고 어 아빠 지갑 그리고 이쑤시개
음, 휴지 아주 칭찬해요.
약간이야.
우와.
이거 이거 다 만들었어, 아름아.
실례하겠습니다.
어?
온다울이네.
여기 봐봐. 완전 여기 박물관이네.
우와.
멋지십니다. 너무 잘하셨.
아 귀여워 레이 같아.
어머, 어쩜 이렇게 멋져요.
저, 저도 길,
화가시네, 조각가.
고래야 고래. 엄마 바닥에.
어디? 아, 여기 대박.
여기 통째 여기도 다 새겼는데
웬일이야, 웬일이야.
제가 다 새긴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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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진짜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새겼어.
어머, 어떡해.
이것도 만드신 거예요?
어, 다 하셨대.
직접?
어. 어머, 귀여워, 고양이, 고양이.
진짜 귀엽다.
어머, 이거 달팽이.
달팽이.
대박.
이렇게.
Good. 이길 수 있지요?
응.
오케이.
가위바위보. 이겼다.
뭐야?
에이, 방, 방에 있어, 방에 있어.
아니, 아니, 뭘 방해해?
아니, 저기서 저 크래키가 딱 부딪혔어.
뭐야? 그런 거 없어.
야!
뭐야?
아니네. 거를.
도잖아.
도, 도, 하나, 하나.
도, 도.
도잖아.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도야, 도, 도.
하나, 하나.
빨리 하셔.
도 아니면 뭐?
오케이.
개.
오케이.
아이.
아싸.
나야? <laughs> 유시야? 유시야?
어이. 어, 뭐 유시 나오냐?
유시야?
이번에 유시 나와.
유시.
뭐 사기치나 잘 봐, 너는 좀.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예, 예.
잘했어, 잘했어.
났다, 났다, 났다. 또, 또, 났다. 이겼다.
나 봤어, 뭐 나온 거? 대박.
응.
뭐가 나오다니, 씨발.
3판 2선.
와!
3판 2선, 3판 2선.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저 땅바닥에 누워서 뭐 하는 거야?
시원하잖아.
아니 찝찝할 거 아니야.
비가 오는구나.
그러면 고양이가 그럼 고양이겠냐?
어, 비 오네? 우. 하나, 둘, 셋. 앉아, 엄마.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왼쪽. <laughs> 몰라?
음, 너무 냄새 좋지?
응. 편, 편백나무 냄새 나.
응, 편백나무 사고 싶다. 파네.
음.
뒷모습, 뒷모습이 아름다운 사랑도 하는 거야? 가끔 꽃받침 할까 오늘. 꽃받침. 호박받침. 이거 호박받침. 이거 수박받침.
음표.
공부지 맞춰야지.
내가 해볼게.
엉덩이!
오.
엉덩이 대박.
정확 정확한 엉덩이.
어, 엄청 볼록한데?
잘 안 보이네. 오, 만만치 않은데?
어때? 어때?
만만치 않아.
오! 내가 더 크다. 오, 나 엉덩이. 어, 김무진 거 개 이쁘다.
너.
냄새가 너무 좋아. 음. 엉덩이?
응.
누가 어떤 게 내 엉덩이인지 맞춰봐.
이 셋 중에 누가 누구 엉덩이지?
이거 진솔이, 이건 무진이, 아까 아름이. 왜?
아니야.
그러면 진솔이는 왜 진솔이 걸로 생각했어?
하도 커서.
내 건 맞았어.
그러면 이게 무진이, 이게 아름이.
응.
맞아.
엄마 해봐.
아름이 거 크지?
아니 살살 밀어야 돼. 살살 밀어야 돼.
너무 살포신데?
엄마 표정이 있다?
어 표정 있어 여기.
진짜 엄마야 저거.
아니 저기는 안 들어가갖고 잘못 잘못 찍은 거야.
아빠 빨리 와서 봐봐.
그래서 내가 옆으로
빨리 와서 봐봐. 엄마야.
아, 겁나 웃기네.
왼쪽 끝에 엄마야.
너 빨리 가서 찍어. 아니 안 들어가는 곳이 있어. 그래서 내가 옆으로 막 한 거야. 이거는 여기다 해. 다시 해 위에다가 엄마 코를 넣어버렸어. <laughs> 코를 넣어버렸어.
내 코?
어.
와.
형태가 없어. 많아. 아 향기 좋아. 향기 좋아 향기.
가져가려고 그러지 모자.
아니야, 너무 뒤로 가면 안 돼. 어, 기다려, 거기. 거기.
그리고 다녀.
좋아.
도진아 해. 아빠 왜 안 가?
나 다리 무너질까봐 놀아서 못 나가면 다리 무너질까봐.
아.
시원해. 어, 시원해.
카메라 의식하고 있어.
오. 오. 감자밭?